제가 뭔가 막는 느낌이 나서.
외부에 있습니다.
잠깐, 바깥에 있다는데? 외부에 있다고? 오씨, 뭐야, 업데이트 되고 나서 뭔가, 방금 외부에 있었는데 들어오자마자 바로 외부에 있습니다 뜬다고? 어! 고양이! 냥스! 깜짝아. 아, 나 먹을 거 없는데. 아, 나 추루 없는데 어떡해. 도망가진 않겠지? 아, 잠깐만. 나 깜짝 놀랐다. 도망가진 않는데. 배고파서 그런 것 같은데. 어떡해, 나. 어떡하지, 나 추루 없는데. 여기 편의점도 없어. 잠깐. 아, 나 하악질 할까봐 무서운데. 아, 미안한데 먹을게. 나 커피밖에 안 샀단 말이야. 어떡하냐, 이거? 아, 어떡하죠, 저? 하악질은 안 했으면 좋겠다. 미안한데. 아, 뭔가 먹을 거 달라고 하는 건데 여기 편의점도 없단 말이에요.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근데 이거 길고양이는 이런 거 못하지 않아요? 이거 버린 건가요, 이러가? 뭐지? 이렇게 원래 도망가거든요?
나는 말할 수 없다.
고양이도 귀신을 보는지 정확히 모르겠네요. 어떻게, 나 먹을 거 없는데 하필이면 저 이때까지 고양이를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만나도 도망가거든요. 뭐, 장기 설치 못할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어떡하지? 어떻게.
나는 그것을 원한다.
설마 고양이를 원한다는 건 아니겠지? 저 이대로 있어야 되나요, 그럼? 어떡하지? 나 한동안 이래. 어떡해. 아, 하필이면 폐건물에 이런 게 누가 버렸나봐요. <laughs> <laughs> 어떡하지? 아, 내 눈뽕 되겠지?
뭐야? 큰일 났다. 뭐야? 큰일 났다. <laughs> 이거, 아, 옆이라면 이거 그거네. 뜨네. 전자파가, 휴대폰 전자파가 저쪽으로 가나봐요. 아, 있어요? 어떡해. 네. 야옹이가 지금 애교 부리는데 저 지금 여기서 멈춰버렸어요. 저 못 가게 막고 있나봐요. 어떡해. 그것도 들어왔을 때부터 앉아. 지금도 들리나 보네요, 그러면. 뭔가 야옹이 이제 조만간 갈 것 같아요. 뭐지? 어떡해. 배고픈가 봐요. 어떡해. 근데 이러면 약간 무섭지도 않거든요. 어떡하지? 사람 좀 버린 것 같은데 뭔가. 아, 원래 근데 폐건물에 보면 버린 것도 있고 버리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막 강아지들도 발견이 되고 그러던데. 저는 근데 다니면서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서.
너.
너? 잠깐만. 저를 일단 불렀거든요. 그렇다. 난 고양이가 갑자기 이렇게 이쪽 비치고 있길래 <laughs> 나오길래 살짝 놀랬거든요. 근데 그렇게 크게는 안 놀랐어요. 왜냐면 비추고 있었기 때문에. 어떡해. <laughs> 근처에서도 들리고. 큰일 났다. 장비 설치해야 되거든요. 근데 약간 야옹이가 건들 것 같기도 하고 진행을 하긴 해야 되는데 좀 배고픈 것 같긴 하거든요. 진짜. 되게 될 것 같은데.
할아버지.
응? 할아버지? 할아버지신가? 과연 장비를 설치. 여기 뭐 있나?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방송은 해야 되는데 여기 누구 있나?
뜨면 레전드.
나는 그에게 말했다.
누구? 그에게 말했다고. 아, 이건 아니. 아직 휴대폰 아니고요. 저 빛 뭐야 저거. 가로등이지 저거? 뭔가 저 따라다닐 것 같은데? Hello. 왜 이쪽으로 봤지? 이게 뭐야? 아, 이것도 그래. 좀만 해도 뜨네. 영향을 좀 많이 받네요 지금도. 이게 후레쉬도 뜨거워서 앞으로 좀 먹을 거 들고 다녀야 되겠는데? 근데 막상 들고 다니잖아요? 강아지나 고양이 안 만날걸요? 뭐 소리 들렸나? 일단 장비 설치하겠습니다. 저쪽 방향으로. 아, 놀래라. <laughs> 나 이쪽으로 온 줄 몰랐어. 뭔가 저 따라다니는 것 같은데? 양홍이가 따라다니고 있거든요, 지금? 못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열어줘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앞에 가면? 누구 있나? 일단 저쪽 열게요. 뭐야, 올라갔네?
거실.
거실. 누구 있는 건가? 열어줄게요, 일단.
테이블.
안 가, <laughs> 나갔는데, 일단. 뭔가, 누굴 봤나? 아, 다시 들어왔는데. 어떡하지? 어떡해. 잠시만. 저 그냥 여기 닫고 장비 갈게요. 닫아야겠다. 손에 거미줄 같은 거 묻었어.
<laughs> 아, 그렇네. 장비 깔아야 되는데. 문 닫을게요, 그냥. 야옹이를 이쪽으로 나가려나, 다시 또? 아, 근데 없단 말이야. 내가 추리가. 아, 어떡해. <laughs> 없는데 뭔가 볼 것 같아. 아, 맞아. 너무 심해가지고 녹음기 해도 잡힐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어디였어?
제발 가줘.
어디, 제발 가줘? 어, 나가라는 건가? 근데 이쪽을 쳐다보고 있는데. 아, 문 열어좀. 초코파이를 저쪽에다 둘게요.
이름이 뭐예요?
저쪽에서 들어오는 것?
당신은 듣고 있습니다.
아까 외부에도 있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저쪽에 아직도 있네. 아, 이거 뭔가 치우고 싶은데. 어디, 아직 있나? 아, 저쪽에 있네. 올라갔네. 일단 할게요. 올라왔으니까. 어, 근데 이러다가 못 나오는 거 아니야? 고양이? <laughs> 아, 나갈 때 살짝 문 열고 나가야겠는데? 어. 음, 일단 초코파이는 반응 없고요. 아까 여기서 이제 반응이 떴거든요? 그거를 여기 앞에 지나가는 거? 아, 뭔가 여기 만약에 나중에 왔는데 고양이 죽어있는 건 아니겠지?
어, 맞다. 아, 씨, 이러면 장비 여기다 설치해야 되는데. 어, 안 돼. 아, 뭔가, 뭐야. 다시 해야 되겠네.
빛.
됐다. 일단, 제가 일단 지나가 볼게요. 오케이, 확인. 어디까지 된, 뭐야. 양 이쪽으로. 잠시만, 센서가 정확히 어디쯤? 알고 보니 귀신 아니겠지, 이거? 어? 뭔 소리야? 어, 깜짝. 아, 나 놀래라, 이거. <laughs> 양. 어, 어떡해. 올랐는데 내려오지 못하. 아, 근데 이렇게 움직이면. 됐다, 됐다, 됐다. 뭐지? 어씨, 휴대폰인지도 모르겠네. 찾기도 어렵다. 아, 건물이 너무, 너무 크네요. 떠야 되는데.
대장장이.
대상공이. 어, 뭐야. 박쥐야, 이거? 아씨, 박쥐 같은데, 이거? 방금, <laughs> 잠시만. 뭐야, 나, 박쥐, 깜짝 놀랐네, 방금. 보통 위에 있지 않나? 어? 아, 양. 야옹이 때문에.
내가 장비를 잘못 설치했나? 뭔가 안 맞는데. 2층으로 가자고 하네. 2층이야? 근데 2층에 근데 오색천이 있었긴 한데 거기다 해야 되나? 너무 시끄러운데. 뭐야?
목소리를 낮추십시오.
방금 왜 뜬 거지? 따라다니나 나? 그냥 2층에다 해야 되나? 이게 뭔가 이동을 한 거 같... 뭐지? 잠시만요. <laughs> 이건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뭐야? 따라가. 아, 여기. 근데 고양이 2층으로 갈 생각은 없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떡하긴요. 오르골을 울리면 됩니다. 아, 지나가면 됩니다. 근데 이거 후레쉬 비치면 약간 눈뽕 그렇게 보이려나? 아, 먹을 거 찾는 것 같은데 엄청 배고파하는 것 같아요. 지금 무언가를 찾고 있는데 아까부터. 큰일 났네 이거 진짜. 혹시 고양이 데려가실 분 계십니까? 오르골 뭔가 아까 딱 설치했어야 되는데 이게 야옹이 때문에 뭔가 바뀐 것 같아요. 저쪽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이제. 이것도 맞아야 되는데 진짜. 고양이들 지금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이거 벌은 여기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버린 것 같은데. 아, 저거는 근데 고양이 만날 확률이 별로 없어서 추루 같은 것도 안 갖고 다니는데. 아까 외부에 있습니다 하니까 살짝 여기서 해볼까?
고양이
물결표 하지 않다.
하지 않다. 와, 순간. 아, 밖에 누구 있는 줄 알았네. 아, 깜짝아. 응? 제발 전 건들지, 나가나, 이제? <laughs> 어, 나갔다. 나갔네? 어디로 갔어요? 잠시만요. 완전 망한 건가? 저쪽에 있네.